안녕하세요. 럐지륜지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익명님 사연이네요. 사연 읽으러 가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 요즘 한 친구 때문에 힘들어요. 그 친구는 남자이고요. 우리 반에서 은따를 당하고 있어요. 은따 당할 만한 게 수업 시간에 얘기하고 있는 건 기본이고 저희 반이 만화책 금지인데 만화책을 많이 들고 와서 다 압수당하고 수업 분위기 깨트립니다. 그리고 제일 심한 건 선생님이 그 애한테 뭔 프로그램에서 시땡이라고 마스크에다가 말한 거입니다. 그것 때문에 저희 학교 안 좋은 소문 나올까봐 걱정입니다. 그거 친구들도 말 안 듣고 말 듣고 친구 따라다니고 무시하고 그래요. 얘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쌓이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리고 얘가 좀 변태끼가 있거든요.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는데 그 친구가 교회에서 선생님 허벅지를 만졌다고 하더군요. 그리고 여자애들 중요한 부위를 툭 치면서 가요. 여자애들이 그 애 뒷담을 많이 했어요. 물론 저도요. 그리고 다른 애들은 핸드폰으로 장난전화하는 것도 있고 다른 애 거 깨트려요. 이애 때문에 학교 망신이로 수업 시간에 많이 지나가요. 익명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안녕.